자, 1월 11일 업데이트 리뷰 결과창 모드가 바뀌었습니다. 이게 가장 잘한 순서대로인지 잘 모르겠는데, 직업별로 이렇게 나오네요. 약간 이제 결과창이 좀 많이 깔끔해졌고, 이제 니 이름이 full name이 나오네요. Full name이 이렇게 뭐 나오고, 이건 친구 추가창, 이거는 뭐 신고 뭐 그런 게 이렇게 있네요. 1월 11일 업데이트 리뷰였는데, 가장 결정적으로 바뀐 게 뭐냐면, 아까 보셨겠지만 결과창이 가장 이제 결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결과창이 이제 가장 결정적으로 많이 바뀌었고요. 이게 방금은 진격의 좀비 모드였고, 이게 다른 모드로 가면 또 다르게 바뀌거든요. 다른 모드로 가면 또 이제 이런 식으로 안 되거든. 이런 식, 방금처럼 직업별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진짜 그냥 순위가 이렇게 매겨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물풍선, 겨울맞이 물감풍선이 새로운 색깔이 등장했네요. 무지개색이랑 얼음색이랑 붕어빵색. 그 다음에 신규 갤러리 파이팅 우승을 목표로 추가가 됐는데, 자, 이거는 이제 액자인데 이걸 다 합치면 이제 이런 걸 준다네. 갤러리 완성 보상으로 또 이런 걸 주고, 이번엔 좀 예쁜 게 많네요. 그 다음에 뭐 출석 체크는 다 똑같고, 이렇네요. 이게 여기서는 얘를 얼음땡으로 들여놨는데, 이런 식으로 1, 2, 3등을 이렇게 들여놨는데, 이게 아마 감염 모드 이런 것도 똑같을 건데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진격의 좀비는 저렇게 냈었으니까 폭탄 모드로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폭탄 모드로 테스트 해볼게요. 아마 폭탄 모드도 1등, 2등 이렇게 세워져 있을 거야. 결과창이 바뀌었을 거니까. 아예 바뀌지 않았나. 자, 이거는 그냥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많이 안 들어오셔도 돼요. 옆, 옆. 발려요. 자, 일단 그냥 이 상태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뭐 너무 많아도 좀 복잡하니까 이 상태로 일단 결과창만 보기 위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컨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잘 발리지 않아. 저는 잘 발리지 않고요.
뭐야? 아, 벌써 죽은 거야. 어이구, 내가 잡힐 겨를이 없네. 자, 참고로 저 암나온 대장은 이제 아몬이라 하는 아이인데, 역시 무슨 생각을 하는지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런 아이네요. 뭐야, 어디 갔어? 자, 물감풍선 업데이트를 제가 보여줄 수 있는데, 물감풍선은 가스 소모용이어서. 자, 이번에는 저희, 어휴, 다 맞춰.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 뭐죠? 왜 안 잡히죠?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무나 왜 가니? <laughs> 아무나 왜 가? 자, 저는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잘하고 있어요. 저 관전하겠습니다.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에서 관전할게요. 좋아요. 네. 이런 식으로 치면 되는데, 아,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사람이 얼마 없어서 1, 2, 3등이 딱 이렇게 그게 되는데, 아유, 이게 원래 제 컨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1등 주머니, 2등 저, 3등 형수님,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액션을 여기서 쓸 수 있나 보네요. 지금 당장 액션이 없는데, 액션 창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좀비 킬, 인간 킬, 생존 이게 나오고, 경험치 강화, 미네랄 강화, 미네랄 강화. 똑같네요, 이거. 다음.